네, 상아 씨 짧게 답장을 써주신다면요.
네. 저희가 예전부터 말했던 것처럼 사실 저희의 팬이 서밋이 되어줘가지고 저희가 이 무대도 쓸 수 있는 거고 이게 컴백도 또 할 수 있는 거고, 사실 저희가 컴백하는 건 서밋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라잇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솔직히 아까운 하트 모양인데요.
하트 모양 조심히 네, 또 편지를 살짝 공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, 정성스럽게 하트를 접어주셨네요. <laughs> 천천히 해주세요.
이것도 굉장히 길어요.
네.
열심히 써주셨나 봐. 자, To 라잇썸, 라잇썸의 무대를 못 본 지 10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있었지만
자, 자, 옆에서 살짝씩 도와주세요.
그래도 기다리는 시간도 응? 시간도 덕분에 행복하게 잘 버틸 수 있었어. 아, 점점점. 뭔가 글로 쓰려니 잘 안 나오는데. 그래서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이번 활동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고 언제나 믿고 응원하고 있을게. 하고 싶었던 것을 행복하게 긴장도 건강도
괜찮아요. 건강도.
건강도 챙겨가면서 <laughs> 이번 활동기를 보내길. 컴백기 동안 고생했고 남은 활동기도 화이팅이야. PS 무대 다 부시고 3, 4, 1위 빌보드 진출 브랜드 평판 1위 음원 차트 전부 가보자고!
와우! 가보자고!